예, 안녕하세요. 열린사고 따뜻한 마음 이승재 목사입니다. 아, MSC, 아, Missional Startup Community, 우리가 세 번째 만남을 갖는데 첫 번째 시간에도 제가 온라인으로 했고 두 번째는 오프라인 했습니다만 세 번째로는 아, 스케줄상의 문제가 아니라 아, 신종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이게 영상으로 만나게 됐습니다. 오늘 세 번째 주제는 뭘까요? 예, 매출 생산성 높이기입니다. 어떤 내용인지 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연일 들리는 소식이 있습니다. 아, 그것은 뭐냐면 자영업자들이 너무 어렵다. 중소기업들은 정말 아, 몇 번, 몇 달만 이렇게 가면 도산할 것이다. 그죠? 사람들의 방문이 적고 매출이 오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이것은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니라 아, 아이엠에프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그죠? 에, 코로나십구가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치냐면 글로벌 성장을 하향 조정할 것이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잠시 생각해 볼 때 지금 어떤 직업이나 직종이 가장 어려울 것 같습니까? 네, 여행업, 그럼 사람 모아놓고 하는 교육, 이벤트, 이런 회사들 어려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그래프를 보시면, 어, 가장 많은 감소를 한 부분이 있어요. 그건 뭘까요? 네, 개인 생활용품이었습니다. 아, 저도 이 그래프 보고 아, 어, 그랬구나 싶습니다. 사실은 예, 회사의 매출이 줄어든 것이 어디에 영향을, 큰 영향을 받냐면 가계 지출 영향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산업 중에 가장 큰 산업은 일상과 관련된, 음, 산업이다, 이런 생각을, 예, 갖습니다. 그러면 이제 개인 생활용품의 타격은 어떤 의미를 주냐면 삶 전체에 주는 영향을 피해갈 수 없음을 알려주죠. 지금 코로나십구는 우리 삶 전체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아, 모든 산업, 모든 삶에. 자, 그런 이럴 때, 아, 내 비즈니스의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서 생각하고 또 생각하는 것이 이기적일까, 이런 생각이 들어봐요. 아, 지금 먹고 살기 바쁘죠. 좀 생존 여부가 달려 있습니다. 이때 집에 들어가도 생각하고 밥 먹을 때 생각나고 이런 것이 나의 염려, 염려인가, 믿음 없음인가, 예, 그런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땅을 정복하라. 아, 이 말씀은 주님의 문안 명령이죠. 땅 끝까지 이르러 복음 증거하라는 주님의 지상명령보다 앞선 명령인데 우리에게 주셨던 삶, 일터를 정복하라 이런 것인데, 정복이란 단어는 카바시란 단어로 하나님께서 주신 자원을 개발해서 유용하게 발전시키라는 뜻입니다. 아, 이걸 아주 직접적으로 얘기하자면 내가 하고 있는 비즈니스를 잘 발전시키는 게 하나님 뜻이에요.
단 조건은 있습니다. 인간성을 저해하거나 죄와 연결되지 않는 직업이라면 생산성을 높이도록 계속해서 생각하고 또 묵상하는 것은 하나님 뜻인 겁니다. 우리가 이것만 생각하고 있다고 해서 아, 내가 너무 염려에 매달려 있어, 너무 이렇게 생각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건 누구나 자연스럽게 비즈니스를 잘 되게 하려고 생각하는 건 너무 자연스러운 일이지 않을까. 그리고 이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좋은 기회로 명령으로 생각하면 훨씬 더 긍정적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그럼 그렇다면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그럼 그리스도인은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냐? 똑같이 그 비즈니스에 대한 생각을 하고 한쪽으로 염려하기도 하고 잘하려고 노력하는데 뭐 이런 것들을 돌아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생산성을 높이는 목적이 아, 이게 하나님께 영광 되는구나. 왜냐하면 내게 주셨던 은사와 달란트와 재능과 기회를 가지고 극대화시키는 것. 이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복하는 말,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고요. 또 한 가지는 그 생산성을 높이는 그 과정 자체를 굉장히 그 영광이 되게 생각해야 되겠구나. 여러분, 이 이번에 마스크 사건 같은 경우는 돈을 벌 수 있는 좋은 기회죠. 근데 에, 독점을 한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세금을 탈세한다든지 지금 갖고 있다가 예, 사람 필요할 때 안 내놓고 가격을 높여서 한다든지 이런 과정 자체는 아무리 그 생산성이 높여진다 해도 영광이 될 수가 없죠. 그리고 이런 과정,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과 연결시켜서 생각하고 이런 것들이 하나님께 영광 되려는 그 자체가 과정 자체가 영광이 된다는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런 결과 생산성이 높아졌을 때, 아, 쉽게 해서 돈을 좀 벌었을 때 이런 재원을 어떻게 사용할 건가를 늘 염두에 둔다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 돈을 많이 벌었을 때 어떻게 할까 하지 말고 지금 어려울 때 오히려 이런 걸 생각하면서 아, 하나님께서 진짜 나의 비즈니스를 많이 풀어주신다면, 그리고 없는 가운데 있지만 내가 이렇게 쓰면 어떻겠는가, 아, 생명을 살리는 곳에 대구에 가, 달려가고 있는 사람들한테 기부를 하거나 내가 시간을 내서 봉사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내가 건물주랑 임대료를 낮춰주는 작업을 내가, 것을 내가 먼저 나서서 할 텐데, 이런 생각. 지금 물론 우리가 임대를 내고 살고 있는 과정이 있지만 그래서 문화를 발전시키는 이런 것을 아나운서 앵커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선한 영향을 끼치는 것이라고 했어요. 저는 이게 기독교 용어인 줄 알았는데 일반 사람도 쓰더라고요. 그 선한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아, 나의 자원을 사-, 활용해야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더 굳히는 생각을 가졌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비즈니스 지금 너무 안 되고 힘들죠. 다들 어렵습니다. 이런 어려운 가운데 우리가 가져야 될 태도는 염려할 것이 아니라 일용할 양식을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으로부터는 평안을 갖는 것이 그게 믿음입니다. 최선을 다하되, 그리고 만약에 너무 하나님의 영광을 하다가 망했어요. 너무 있어서는 안 될 일이지만 그 자체도 하나의 영광 된다는 겁니다. 지금 저는 강의를 먹고 사는 사람이 돼갖고 지금 이제 삼월달 강의 제로입니다. 사월달도 거의 없습니다. 이러면 살기 되게 어려워지죠. 보험도 바꾸고 여러 가지 거기서 나오는 차익 때문에 먹고 살라고 하고 머리를 굴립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하다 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주님 때문에 어, 마음의 평안을 놓고 살 수 있죠. 어, 주님 우리의 주님이신, 주님이시니까 정말 이것 때문에 염려하고 걱정하는 건 이방인이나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기지 않는 사람이 하는 것이라고 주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어떤 그런 부분을 우리가 좀 믿음으로 살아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가져봅니다. 쉽지 않은 일입니다. 어, 그런데 이런 걸 생각해 봅니다. 그럼 경쟁 사회에서 나의 평안만 누리고 나의 생산성을 높이도록만 하고 그럼 세상 사람이 똑같잖아요. 그리스도인은 뭐가 다를까요? 그죠? 그런 부분 속에 어떻게 다르게 할 수 있어요? 차별성을 둘까요? 제가 어저께 봤던 충격이 됐던 독일, 독일 교육 얘기입니다. 예, 이 교수님은 어, 김누리 교수님인데 독일에 대한 연구를 하고 독일에서 팔 년 동안 살다가 오시면서 독일 교육제도를 연구했는데 거기는 한마디로 해서 일 등과 꼴찌가 없는 어, 성적 시스템이 있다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그냥 표현은 아닙니다. 이게 이게 보니까 기사를 찾아보니까 어제 그러니까 삼월 사일 날 이건 그 강의를 했는데 이런 자료는 이미 이천십칠 년도 신문에 나왔던 겁니다. 어, 이들은 이걸 일 등과 꼴찌가 없는 교육 성적 시스템을 만들면서 어떤 결과가 얻게 되냐면 경쟁 구도 없이 행복과 성장을 다 잡았어요. 이 제가 이것에 굉장히 부러웠습니다. 아, 어떻게 경쟁하지 않으면서 성장을 이루고 경쟁이 없으니까 당연히 행복하겠지. 이걸 어떻게 잡았을까? 이들의 교육의 초점은 어, 성교육에 있었어요. 첫 번째. 저는 성교육이 결혼하기 전에 이렇게 성에 대해서 배우는 건 줄 알았어요. 사실 저도 성교육을 하고 있지만, 근데 성교육은 그 사람이 누구인가, 그 정체성이 무엇인가, 그 성교육은 바로 정치교육이라는 것이에요. 아주 놀라운 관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내가 누구인지 알려주고, 이 사회가 어떤지 가르쳐주고, 그 다음에 우리가 속한, 우리가 함께 머물고 있는 자연을 어떻게 우리가 친화적으로 만들 것인지, 이 세 가지를 살리는데 본질에 충실한 교육을 했다는 거예요. 여기는 경쟁 구도가 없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행복함을 느끼면서 대학은 누가 가냐면 다 보내주는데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이 대학을 간다고 합니다. 자기가 원하는 과에 원하는 대학에. 그리고 대학 가면 돈도 안 내요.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면 중학교 나온 사람도 돈을 벌고 고등학교 나온 사람도 돈을 버는데 일찍 돈을 벌기 시작한 사람이 훨씬 더 많이 벌어요. 그래서 중졸은 포르쉐를 타고 대졸은 우리를 얘기하면 프라이드를 탑니다. 골프란 차를. 그러니까 이게 참 이런 사회 구조가 되기까지는 많은 노력이 있었겠지만 이들이 갖고 있는 것은 어, 경쟁 구도 없이 행복과 성장을 다 잡을 수 있다는 확신 가운데 지금 이렇게 이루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저는 이거를 우리한테 좀 적용해 보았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경쟁 구도가 없는 생산성 향상을 위한 연대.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비즈니스를 어떻게 하면 타회사보다 잘해갖고 내가 경쟁 구도에서 이길까? 이렇게 생각하면 굉장히 불안한데, 먼저는 내가 왜 비즈니스를 해야 되는지 그 목적을 돌아보면서, 우리가 만날 때마다 그런 거 하잖아요. 왜 돈을 벌 거잖아요. 왜 창업했는가? 이런 걸 돌아보는 건 굉장히 중요한 거죠. 비즈니스를 하는 목적. 근데 가정을 세우기 위한 거예요? 그럼 가정을 세울 정도로만. 내가 사람을 윤택해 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그걸 하기 위해서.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기 위해서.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 이러면 경쟁 구도 속에 들어가지 않죠. 그래서 비즈니스 하는 목적을 하나님 앞에 돌아보고, 경쟁과 노력을 하면은 성공한다는 그 이게 이데올로기입니다. 그죠? 어느 어디나 보면 열심히 해서 경쟁자를 꺾었을 때 내가 행복하다고 하는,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이 공식이었죠. 근데 독일은 그렇지 않다는 것을 보여줬죠. 그래서 이 경쟁 구도에 살고 있지만 탈경쟁으로 살면서 승리하는 철학을 가지면서 비즈니스를 하고자 하는 사장들의 연구와 노력이 필요하다, 이런 것들을 봅니다. 물론 목회하는 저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 안에서 최선의 삶을 살아가는, 어, 내가 보증할 수 없는 결과에 연연해하지 않고 나다운 비즈니스를 하는 것, 이것이 너무 중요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나다운 비즈니스 하기. 그래서 이것에 대한 연구와 지지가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과 함께 일에 하나님 나라 가치로 연대하면서 비즈니스를 세상에서도 할 수 있는 것, 이런 것들을 꿈꾸는 것이 missional startup 커뮤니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비즈니스를 돕길 원합니다. 기도로 돕고, 한 사장님을 통해서 실제 노하우를 갖고 돕고, 근데 정말 돕고 싶은 것은 함께 연대해서 비즈니스 세상에서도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나가는 그런 모임을 여러분과 하길 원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일해서 너무 감사하고요. 에, 우리의 형, 생산성을 어떻게 더 경쟁구도 없는 곳에서 향상시킬지, 이걸 주님 앞에 지혜를 구하면서 이 어려운 시기를 벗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삶과 비즈니스를 응원하며 기도합니다. 예, 감사합니다.